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뉴스로 찾아왔는데요. 바로 분데스리가에서의 활약이 눈부신 정우영 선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트랜스포츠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경기에서 정우영 선수는 출격 준비를 마쳤다고 해요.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경기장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정우영 선수가 어떻게 경합 상황을 장악하고 그 많은 도전들을 하나하나 넘어서는지 함께 살펴보죠. 경합을 이겨내고 기회를 만들어낸 것은 바로 골프의 김민재 선수였는데요. 그의 처리 능력에 대해서는 정말 말이 필요 없죠. 스마트한 플레이로 상대를 압도하는 김민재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상대방 선수들도 이겼던 적이 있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피로감이 누적된 상태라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루와의 대결에서 어떤 활약을 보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공중볼 다툼이 벌어질 때마다 상대를 고생시키는 김민재 선수의 모습 기억나시나요? 그런 그가 이번 경기에서는 상대 팀 선수와의 경합 중에 옐로 카드를 받기도 했답니다. 공중볼을 한두 번이 아닌 여러 차례 따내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이제 바미의 코너킥을 봅시다. 감아 올린 공이 오노의 돌아옴과 함께 선제로 기록되며 관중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어요. 그렇게 김민재 선수가 공을 굴리고 우파메카노가 끊어낸 뒤 로자에게 공을 넘겼는데요. 그 다음엔 고레츠카 선수가 장면을 전환해 더 끌고 올라가며 공간을 열어젖혔습니다. 이어서 리 해리케인의 환상적인 골이 터졌죠. 바이에른 뮌헨의 골로 기록되며 케인 선수의 열세 번째 골이 되었습니다. 고레츠카 선수의 정확한 패스가 돋보였고 속도감 넘치는 플레이로 뒤를 이은 선수의 움직임도 무척 인상적이었죠. 그리고 노이어 선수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미 세 번째 경기에 나서면서 발론을 오른발로 차 올린 기회를 말론이 시도했지만 김민재 선수의 선방에 막혀버렸습니다. 분데스리가 경기장의 한복판에서 김민재 선수가 그야말로 방어의 벽을 쌓고 있었습니다. 측면으로 날카롭게 찔러 들어오는 공을 김민재가 차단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상대 팀이 코만과 같은 빠른 선수들을 앞세워 공격해올 때마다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정말 까다로운 상황을 해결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우파로부터의 공격을 끊고 후멜스와 로이스에게 전해진 공도 차단하며 상대의 강점을 무력화시키는 김민재의 플레이는 보는 이로 하여금 탄성을 자아내게 했어요. 말런이 강력한 슛을 날렸지만 김민재는 냉정하게 처리하면서 상대의 공격을 차단했습니다. 자, 경기는 계속되고 유리안 브란트가 접근해오면서 리브스를 미끼로 사용해 김민재를 시험에 들게 했죠. 하지만 김민재는 이번에도 다리를 잘 사용해 상황을 클리어했습니다. 그는 경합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었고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답니다. 도르트문트의 공격은 계속해서 외지로 전진했고 율리안은 민재를 상대로 환상적인 플레이를 펼쳤지만 결국 김민재가 막아냈습니다. 말런의 시도도 김민재의 벽을 넘지 못했어요. 그리고 슈로트의 백패스가 오프사이드로 연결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김민재의 헤딩 처리는 도르트문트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듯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해리케인 선수도 환상적인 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코망의 원투 패스 이후 해리케인이 멋진 크로스에 이은 골로 연결하며 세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머쥔 바이에른 뮌헨 박수갈채를 받을 만했죠. 마지막으로 내구 선수의 선방이 많았음에도 해리케인의 온사이드 볼 터치와 골 결정력 앞에는 손을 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오늘도 멀티골을 기록하며 리그에서 열네 골을 달성한 해리케인, 그의 날카로운 골 감각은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득점왕의 자리를 향해 달려가는 해리케인 선수의 여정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와의 연속 무승부를 거둔 후 오늘은 라이벌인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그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죠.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가 활약을 펼치는 가운데 상황을 창출해내고 상대를 궁지로 몰아넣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데이비스는 상대를 속이는 듯한 움직임으로 전진해 두 점 차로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죠. 도르트문트가 이 경기에서 패하게 된다면 리그에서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팀은 레버쿠젠과 바이에른 뮌헨 두 팀만이 남게 되는 상황입니다. 레버쿠젠의 상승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올 시즌 그들의 경기력은 정말 대단하죠. 바이에른 뮌헨과의 지난 시즌 사월 경기를 제외하고는 이천이십삼 년 들어 분데스리가에서 패배하지 않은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레버쿠젠이 오늘 뮌헨 전에서 그 행진을 멈추게 될지 모든 이의 시선이 그 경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이천이십삼 년 연간 순위표에서 승점 예순일곱 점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오늘의 경기 결과에 따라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주목됩니다. 스키 감독이 이끄는 팀은 올해 리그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경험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 시간에도 경기는 계속되고 있고 도르트문트는 삼 대 영으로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 홈팬들 사이에서는 경기의 흐름이 불리해지자 조금씩 자리를 뜨는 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열정적인 팬들이지만 경기가 자신들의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면서 아쉬운 마음에 경기장을 떠나는 것이죠. 로이스 쪽으로 넘어온 로빙 패스는 로이스가 미끄러지며 공을 놓치는 바람에 도르트문트는 뮌헨에게 세 번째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상실하고 말았죠. 경기는 사실상 일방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양 팀 간의 공방이 치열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리 케인 선수가 이번 대결에서 완벽한 해트트릭을 달성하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의 세 번째 골 이후 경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죠. 그 골이 나온 순간을 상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동료 선수가 보낸 공이 굴절되어 포망 데이비스를 거쳐 다시 코망에게 전달됐고 마침내 토마스 밀러가 전진하며 케인 쪽으로 볼을 넘겼습니다. 아쉽게도 케인의 가슴 트래핑은 조금 길었지만 그는 단순히 헤딩으로 슛을 시도하는 대신 볼을 완벽하게 처리하려는 욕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데어 클라시코에서 해트트릭을 완성하는 대단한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 두에는 케인의 이러한 잠재력을 잘 알고 있었고 그의 전략이 해리 케인을 통해 또 한 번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리 케인은 이 경기를 통해 잉글랜드 국가 대표팀의 주장이자 뛰어난 선수로서의 명성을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이제 도르트문트와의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에게 완벽한 승리로 기울어지고 있는데 스코어는 사 대 영입니다. 케인 선수의 차분하고 침착한 마무리는 그를 오늘 경기의 절대적인 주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팬들은 환호하며 도르트문트는 아쉬움 속에서 이 힘든 원정 경기를 마쳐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만 해리 케인 선수의 발끝에서 나온 마법 같은 순간들은 우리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해리 케인 선수의 골 결정력은 정말 놀라웠는데요. 분데스리가 득점왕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케인 선수의 활약은 도르트문트가 강력한 수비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무색하게 만들었는데요. 특히 김민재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그는 굳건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그동안 힘든 경기를 해왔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그의 철벽 같은 수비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며 그가 얼마나 중요한 수비수인지를 증명했습니다. 이제 경기가 마무리되고 도르트문트는 이번 시즌 첫 번째 라이벌전에서 바이에른 뮌헨에게 크게 패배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승리를 통해 리그에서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했고 해리 케인은 데어 클라시코에서의 첫 해트트릭이라는 개인적인 성과도 거두게 되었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에게는 이번이 도르트문트와의 두 번째 대결이었고 그 결과 이 연승이라는 멋진 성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전략과 팀 운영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반면 리지치 감독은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과의 첫 마주침에서 승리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